트럼프란 분은 진짜 자본주의의 제 기준으로 끝판왕입니다. 돈으로 봅니다, 모든 세상을. 저는 매니페스토라는 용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경제인이나 경영인이나 정치인이 내가 말한 단어를 지킬 수 있냐 없느냐. 그래서 저는 그 매니페스토라는 거를 너무 예전부터 생각을 많이 했고, 이런 거를 대체적으로 잘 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뭐 일론 머스크가 뭐 내가 화성 간다 라고 해서 그냥 간다고만 남발하지 않잖아요. 그냥 뭐 나 이거 할 거야 라고 남발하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그걸 하기 위해서 하잖아요. 전기차 만들 거야. 아니면 LA에 트래픽 잼이 너무 많네, LA에 한번 하이퍼루프 하나 뚫을 거야 하면 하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그거를 위한 로드맵이 있는 거고, 그 연차에 맞춰가지고 따박따박따박 지켜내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트럼프는 제 기준으로는 매니페스토 너무 강한 대통령인 거죠. 내가 말한 건 하겠다. 근데 이미 1기 때 잘 아시겠지만 대통령의 권한이 이제 우리나라도 그렇고 외국도 이제 삼권 분립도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외국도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국회의원들과의 그 관계성 때문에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다 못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번에는 사실 그런 부분도 잘 맞기 때문에 정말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다 하지 않을까. 근데 트럼프란 분은 진짜 자본주의의 제 기준으로 끝판왕입니다. 정말 끝판왕이에요. 돈으로 봅니다, 모든 세상을. 인문학적으로 보는 사람이 아니에요. 피디님 혹시 미국 가보셨나요? 미국 가면 미국의 자본주의에 한번 맞고 오실 수 있으세요. 미국 가면 그 사소한 웃음조차도 다 돈이기 때문에. 그럼 그렇게 움직이는 나라의 끝판왕인 아저씨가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다. 이 사람은 다 돈으로 해결한다. 이게 되게 좀 어려운 주제인데, 경제를 진짜 좋아하게 되면 그 뭐 맨큐의 경제학 이런 책들을 읽잖아요. 읽으면 경제에서 수요 공급 곡선만큼이나 진짜 많이 얘기하는 게 기회비용을 되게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해요. 그리고 비교 우위, 절대 우위 이런 걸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경제는 기본적으로 비교 우위라는 컨셉으로 전 세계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우위를 가졌던 옛날에 정말 그 냉전주의나 아니면 뭐 전쟁이 정말 많이 일었을 때는 한 기업, 한 국가가 절대 우위를 다 가져가기 위한 노력을 많이 했다면, 우리 이제 전쟁을 하지 않고 교역이라는 걸 통해서 비교 우위 갖춘 것들만 좀 더 취하겠다라는 기본적인 사회 합의가 수년, 수십 년 동안 이루어졌다는 거죠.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저런 비교 우위조차도 사실 돈으로 깨버리는 분이세요. 국가적인 교역을 상당히 줄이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관세 같은 것도 사실 국가가 관세를 높여버리면 미국에 팔지 말라고 하는 거죠. 전기차 같은 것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역이 상당히 경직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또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예를 들어 관세 같은 거 얘기하잖아요.
돈 많이 주면 관세 풀어줄게. 애초에 생각 자체가 완전 다 돈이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내가 평상시에 이 예를 들어서 미국이라든가 거기 value chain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다. 삼성전자가 미국에 핸드폰을 수출을 하잖아요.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야, 우리는 미국에서 만든 제품을 미국인들이 샀으면 좋겠어. 삼성? 뭐 중국? 아, 나 이런 애들 미국에 안 팔았으면 좋겠어. 핸드폰에 관세 30% 이렇게 때려버리면 <laughs> 그리고 거기 안에 있는 value chain들도 이 대기업이기 때문에 30%를 어딘가에서 또 깎으려고 하겠죠. 그러면 중소벤처기업이 또 힘들 수 있겠죠. 그래서 국내 자동차 업계도 이미 이슈가 있고, 오늘 아침장은 뭐 저번 이번 주에 기사 뜬 것 중에도 현대차의 그 전기차 보조금 혜택 받지 못할 것이다라는 기사가 떴더라고 벌써. 그럼 벌써 현대차의 1차 벤더, 2차 벤더, 3차 벤더 다 이슈가 있는 거죠. 그래서 벤처기업들이랑 국내 자동차 업계들이랑 관세 전쟁이 이미 발발을 하는 거 아닌가 라는 거는 모두가 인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철강, 자동차, 뭐 대중국 관세 부과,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중소벤처기업이나 일반 기업한테는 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벤처기업 협회가 2024년 12월쯤에 그 경영환경 전망의 조사를 결과를 발표했었어요. 그래서 트럼프 2기에 대해서는 이제 부정적이다가 42.5%고 보통이다가 37%, 긍정적인 거는 한 거의 10%밖에 되지 않아요. 뉴트럴하거나 안 좋거나가 대다수인 거죠. 근데 자료 중에 되게 재밌는 게 있는데, 뭐가 그렇게 부정적이냐라고 했을 때 가장 부정적인 거는 무역 및 통상정책입니다. 그러니까 무역, 대미무역이 되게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미무역이 힘든 것 중에 가장 부정적인 건 두 번째는 환율 변동. 환이 뭔가 안정적으로 흘러서 내가 이 기업 경영인들은 보통 뒤를 좀 더 생각해야 되는데 내가 뒤에 환이 오를지 내려갈지에 대해서 너무 변동성이 심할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하고요. 미국과 중국의 디커플링 심화가 이제 세 번째 이슈입니다. 이제 decoupling이라는 건, 커플링이라는 거는 같이 간다. 이제 커플 좀 더 진짜 진짜 쉽게 이해하면 내가 커플 됐다라고 해서 좀 같이 간다는 거고, decoupling은 이제 좀 떨어진다라는 컨셉인 건데, 미국과 중국이 좀 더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얘기도 하고 있죠. 그 에너지 정책 변화 같은 것도 부정적이고, 첨단 산업 육성, 국내의 첨단 산업 육성도 부정적이고, 친기업 정책 같은 것도 부정적이고, 대다수가 부정적입니다. 근데 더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그럼 이거에 대해서 우리 기업들이 준비를 하고 있냐 라고 보면은 준비하고 있지 않다가 54%입니다. 준비할 계획이 없다가 10%고, 준비 중이다. 준비된 기업은 몇 프로 되지가 않아요. 아니, 대기업은 대외 변수에 대해서 내가 좀 더 준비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중소벤처기업은 이런 걸 준비를 하기 어려우니까 사실은 국가가 이런 걸 좀 더 지켜줘야 되거든요. 우리나라 산업이나 이런 부분. 그래서 벤처기업 협회의 조사에 따르면은 경영환경의 부정영향이 대다수다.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수출이 만약에 많은 회사일수록 공약 같은 걸 많이 봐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나라의 환율 같은 걸 생각할 수 있고, 높아지고 낮아지는 거에 따라서 수출량과 발주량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게 보면 사실 우리 회사의 매출 기조가 수출이 굉장히 많이 사실 현대차 같은 경우 수출이 굉장히 높죠. 그럼 당연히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를 싱크탱크에서 했을 거고, 대기업은 당연히 했을 거고, 중소벤처기업도 해야죠 사실. 그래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우리나라가 제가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저 자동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미국에 자동차 회사가 테슬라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테슬라가 되게 우리나라에서 되게 많이 보이고 이러지만은 미국에는 포드도 있고 뭐 GM도 있고 뭐 링컨도 있고 많죠. 내연기관차가 상당히 지금 고배를 마시고 있단 말이죠. 그럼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모두가 전기차를 갈 거냐 라고 하면, 전기차 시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중국 같은 데들이 샤오미나 화웨이가 그냥 전기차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부품에 대한 노하우가 그렇게 높지 않아도 되는 거니까. 그 예전에는 뭐 내연기관차 하면 뭐 포르쉐 박사나 뭐 페라리나 람보르기니나 이런 데들이 야, 여기에 들어가는 수많은 기계공학적 제품들, 노하우 같은 걸 기반으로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회사는 몇 개 안 됐지만, 지금 전기차는 화웨이가 전기차 그렇게 잘 만들어 버리고 샤오미가 전기차 그렇게 잘 만들어 버리면 과연 대한민국 그 전체 만약 여기서 패권을 가지고 싶은 나라라면 전기차로 가서 중국과 붙는 게 맞냐 안 맞냐라는 거에서 조금 의구심을 가질 수 있겠죠. 저 같아도 내연기관에 <laughs> 대한 힘을 좀 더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뭐 전기차 같은 경우들이 전기에 대한 배터리 기술 같은 것들은 올라가는 것들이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미 얘네들이 다 프로그램 자율주행 쪽으로 많이 가버렸기 때문에, 그럼 자율주행이 과연 친환경이냐 라고 하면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친환경보다는 아 그냥 우리는 뭐 석탄이나 이런 것 더 파고 내연기관을 좀 더 힘을 주겠다라는 얘기도 했을 거고, 뭐 차를 조금 더 좋아하신다라고 하면은 포르쉐 같은 건 뭐 누구에나 선망이 될 수 있는데, 원래 포르쉐 카이엔 마칸 전기차로 나온 거 아시나요? 포르쉐 마칸이나 타이칸 같은 게 전기차로 나왔죠. 그리고 포르쉐는 처음부터 이제 911 같은 진짜 완전 플래그십을 제외하고는 전부 전기차로 바꾸겠다 라고 했었는데, 얘네가 전기차로 바꿨는데 생각보다 경쟁 상대인 화웨이나 이런 애들이 100년 역사, 뭐 50년 역사 이런 거를 그냥 다 엎어버릴 정도로 제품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부품이 몇 개 안 들어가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포르쉐도 사실은 선회를 하고 있죠. 카이엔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연기관을 좀 더 만들어야겠다. 우리가 경쟁력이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포르쉐도 전략적으로 수출하는 거 입장에서 전기차로 화웨이나 저런 중국의 저런 단가 낮은 근데 또 만족도가 높은 이런 애들이랑 붙을 수 있을까라고 하면 아, 그만한 경쟁력이 없지 않을까? 그럼 우린 좀 더 내연기관에서의 시간을 좀 더 오래 끌고 싶은 거죠. 트럼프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물론 제가 자동차 산업만 얘기했지만 뭐 자동차 산업에서는 내연기관의 시대를 조금 더 끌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 시대에서 과연 초격차를 벌일 수 있을까? 기성 기업들이, 기업이라고 제가 국간 기업이라고 보면 좋다고 했잖아요. 사실 중국이라는 기업이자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A나 AI나 전기차 이런 데서는 초격차를 미국이 못 벌이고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럼 미국은 이제 그런 시대가 오는 걸 조금 저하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보편관세를 매기려면 그 나라가 내수로 다 동작해야 돼요. 거의 약간 좀 일본 같은 느낌이어야 돼요. 자동차도 우리나라가 생산하고 뭐 우리나라가 관광도 하고 우리나라가 다 하고 이런 거. 근데 미국은 기본적으로 교역을 기반으로 큰 나라이기 때문에 전부 교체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트럼프 1기 때는 Made in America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그냥 공장을 옮겨라 라고 했었던 거고, 이제 그것도 뭐 많은 뭐 굴뚝산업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옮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편관세를 매기기에는 그래도 역부족인 거죠. 그래서 사실 핀셋 정책 기반으로 관세를 매길 때 인플레이션이 용인되지 않을 정도로 중앙정부나 이제 중앙은행에서 해야 되는 행위죠. 그래서 아무 품목에나 관세를 막 매기는 건 쉽지 않은 거죠, 사실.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사실은 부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거든요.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주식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고 다른 종목들은 그렇게 오르지 못하고 있고, 가격이 이렇게 벌어진다라고 하는 거는 잘 나가는 데가 더 잘 나간다는 거고, 그리고 중간은 없고, 그리고 진짜 못 나가는 쪽에 소비자층만 있는 거예요. 자본주의가 그렇게 계속 가고 있어요. 양극화로. 우리는 경험하고 있고 부동산에서 자산시장에서 어느 곳에서도 다 경험을 하고 있죠. 근데 자동차 시장이라고 좀 보면은 현대자동차가 타겟팅하고 있는 거는 이 미드레인지랑 인도 같은 데는 범대중 이런 쪽을 본단 말이죠. 현대는 이제 그런 쪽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자동차 시장은 owner driving으로 해서 정말 비싼 물건들이 남아 있는 거고, 그리고 아마 범대중성인 사람들은 아마 먼 훗날에 드라이브 라이센스가 박탈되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그래서 운전면허가 이제 <laughs> 박탈이 되고 <laughs> 그냥 자동차가 운전해주는 세상에 살 거고, 그래서 그런 세상이 진짜 정말 빠르면 빠르게 오지 않을까. 자동차도 어떻게 보면 브랜드가 되게 촘촘하게 각 가격대부터 500, 1000만 원, 1500, 2000, 2500, 3000, 3500 이렇게 있었지만 플래그십이 완전히 나뉘지 않을까. 그러면 중간대에 있는 자동차를 생산하거나 이런 데들은 어려움을 겪겠죠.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잘 해결해 나가냐가 기업의 문제가 되지 않을까. 현대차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서 정말 큰 회사거든요. 진짜 훌륭한 회사예요. 정말 전설 같은 회사입니다. 기업가도 정말 대단하신 분. 똑똑하다고 하면 현대자동차 많이 취직하죠, 우리나라에서. 근데 이 글로벌 환경을 어떻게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는 쉽지 않지 않을까. 그래도 현대차는 기업이 잘 바뀌는 기업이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이런 문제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